안녕하세요. 홈메이드 엄마표 영어의 노니쌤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엄마표 영어를 진행할 때 반드시 정해져야 하는 커리큘럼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볼 예정이에요. 엄마표영어 커리큘럼을 시작하기에 앞서 가장 먼저 해야 할 부분이 있어요. 뭐냐면 아이의 성향 파악, 아이의 수준 파악, 그리고 아이와 횟수, 그리고 빈도를 정하는 부분이에요. 아이의 성향 파악 같은 경우에는 아이가 좀 더 즐겁게 읽을 수 있는 책에 대해서 어, 조금 더 깊이 있게 파악을 하시는 것도 중요하고요. 아이가 집중할 수 있는 시간, 즉 정적인 아이인지 혹은 앉아있기를 힘들어하는 아이인지 또한도 파악하시는 게 중요해요. 만약에 내 아이랑 너무 맞지 않는다, 아이도 너무 싫어하고 나도 너무 힘들다 싶을 때는 굳이 그거를 고수해서 끝까지 밀고 가시라고 하진 않아요. 성향 파악을 가장 먼저 하셔야 하는 이유 중에 하나는 아이가 엄마표 영어 그 자체가 맞지 않는 아이일 수도 있어요. 이전 영상에서도 이야기를 한 적이 있었는데 아이의 성향이나 기질 자체가 공간적인 분리가 필요한 아이일 수도 있고요. 엄마표를 하려고 하는데 아, 엄마는 선생님이 아니잖아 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엄마가 선생님이란 역할을 하는 거에 대한 거부를 하는 아이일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선적으로 아이의 성향을 파악하는 게 중요합니다.
노니쌤의 홈메이드.
엄마표 영어.
그 다음에는 만약에 우리 아이가 성향적으로도 맞고 나도 할 수 있다 할 때는 아이의 수준을 파악하는 게 중요해요. 처음 하시는 분들은 아이의 수준을 정확하게 파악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에스알의 도움을 받으실 것을 추천을 드리고 있는데요. 이것은 기관에 가서 보실 수도 있고 아니면 집에서 북팡이라는 사이트를 통해서 에스알 테스트를 보실 수도 있습니다. 그 다음이 이제 시간과 횟수를 정하는 것인데요. 제가 이전 영상에서도 이야기를 나눴듯이 빈도에 대한 강조는 아무리 많이 해도 어, 과하지가 않은 것 같아요. 대신에 이 빈도를 정할 때에 저희 쉬는 날, 즉 공휴일, 학교도 가지 않는 날 같은 경우에는 과감하게 쉬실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그 이유는 엄마랑 쉬는 날에 공부하는 것 자체가 아이한테 거부감이 되어서는 안 되기 때문이에요. 학교도 쉬고 다른 학원들도 다 쉬는데 아, 엄마랑 공부하는 거는 그래도 매일 혹은 쉬는 날에도 해야 한다 하면은 사실 안 좋아하겠죠. 그렇다면 첫 수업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아이의 수준을 파악을 했잖아요. 그러면 이제 처음에 읽게 될 책을 고르는 거예요.
첫 책을 고르고 나서 첫 수업도 정해졌으면 그 전에 미리 앞서서 아이랑 같이 아이가 모르는 단어들이 얼만큼 있고 어떠한 단어들이 있는지 노트에 한번 쭉 적어 볼 거예요. 그리고 그 단어가 들어있는 문장 또한도 옆에 같이 쭉 적어야 합니다. 미리 모르는 단어를 찾고 나면 이제 그에 대한 뜻 또한도 아이가 찾는 거예요. 근데 사실 이렇게 아이가 사전을 통해서 뜻을 직접 찾게 하는 데에는 여러 가지 불편함도 있겠지만 사실 장점도 되게 커요. 사실 영어 단어에는 여러 가지 뜻들이 있어요. 그런데 뭐 단 한 가지의 뜻만 적혀 있는 경우들도 많고 어, 많으면 두세 개 정도가 적혀 있는데 정말 다양한 이런 뜻들에 노출이 되는 것, 그리고 본인이 직접 뭐 이 한자 한자 스펠링을 적어서 뜻을 추출해내는 과정 자체도 아이들한테 되게 큰 도움이 되고 공부가 돼요. 그렇기 때문에 단어에 한 번이라도 더 노출이 될 수 있다는 장점이 있기 때문에 뜻을 직접 찾아주신다기보다는 사전을 활용해서 단어의 뜻을 찾는 방법을 알려주셔야 합니다. 자, 그러면 제가 지금부터는 엄마표 영어에 대한 커리큘럼을 소개해 드릴 텐데요. 이거는 제가 지난 구 년간 아이들과 수업을 하면서 가장 효율적이라고 느낀 저만의 패키지 여행이에요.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께는 너무 어렵게 느껴질 수 있을 것 같아요. 하지만 천천히 그리고 차분하게 잘 따라 하시다 보면 금방 또 몸에 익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커리큘럼에는 스텝이 있어요. 첫 번째 스텝 원으로는 어, 우선 아이들이 모르는 단어를 찾은 거에 대해서 뜻 검사를 해주고 그 다음에 단어 시험을 보는 거예요. 그런데 사실 저 같은 경우에는 아이들이 숙제를 하는 과정을 볼 수가 없기 때문에 아이들이 그 다음 시간에 왔을 때 뜻 검사를 해줘요. 뜻을 잘못 찾은 건 없는지, 뭐 뜻이 누락된 건 없는지 검사를 해주고는 하는데, 엄마표 영어의 장점이라고 하면 집에서 외우기 전에 뜻을 미리 검사해서 어, 올바른 뜻으로 아이들이 단어를 외울 수 있도록 도와줄 수 있다는 장점이 있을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무조건 수업을 시작한 후에 뜻을 검사해 주기보다는 엄마표를 하시는 분들은 미리 아이들이 단어 숙제를 할 때 뜻을 고쳐주고 어, 숙제를 시킬 수 있을 것 같아요. 아이들이 단어를 뜻을 찾다 보면 사전에 뜻이 굉장히 여러 개가 나올 거예요. 저 같은 경우에는 많이 쓰이는 뜻으로 추려서 뭐 한 개, 두 개, 많게는 세 개까지 미리 적어주기도 하는데요. 가정에서는 사실 그렇게 하시기가 쉽지 않으실 수도 있고 어떤 뜻이 많이 쓰이는지를 구별하시기가 어려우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럴 때는 그냥 단순하게 그 책에서 쓰인 단어의 뜻으로만 외우게끔 도와주시면 돼요. 다만 발음에 따라서 뜻이 바뀌는 단어들이 있어요. 예를 들면 read, Red 발음에 따라서 뜻이 변하죠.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아이들한테 별표를 쳐준다던가 표시를 해놓고 얘는 뜻에 따라서 발음이 달라져 하고 미리 알려주셔야 해요. 단어 시험을 볼 때에는 어, 저 같은 경우에는 한글 뜻을 불러주고 아이가 발음이랑 스펠링까지 대답을 하는 방식을 사용하고 있어요. 순서는 무작위로 물어봐야 해요. 예를 들면 일 번부터 십 번까지 있다 했을 때 일 번부터 십 번까지 순차적으로 물어보는 것이 아니라 오 번부터 물어보고 그 다음에 십 번도 물어보고 섞어가면서 물어보셔야지 아이가 좀 더 제대로 외웠다고 판단을 하실 수 있습니다. 단어 시험은 한번 봐보시면 아실 텐데 사실 평균 이십 분 정도는 걸리고요. 아이가 너무 맞추고 싶어 해서 모르겠다고 이야기를 안 하는 경우에는 이십 분, 길게는 뭐 한 시간까지도 보는 아이들이 있어요. 시험을 보는 입장에서 당연히 뭐 적어서 시험을 보면 정말 간단하고 좋겠지만 지난번 단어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듯이 발음을 아는 것도 너무나도 중요하고 이 단어를 내가 떠올리고 사용을 할 수 있을 만큼 정확하게 숙지하는 것이 중요하기 때문에 이렇게 번거롭더라도 제대로 된 방법으로 보셔야 합니다. 그리고 단어 시험을 볼 때 좀 중요한 부분이 있는데요. 엄마라는 입장, 즉 교육자의 입장에서는 틀린 거는 틀렸다고 표시를 하고 말해줘야 하는 입장이에요. 근데 반대로 아이는 굉장히 맞추고 싶어하는 입장입니다. 당연히 이 입장이 대립이 될 수밖에 없는 건데 땡! 이라고 틀렸다고 하면은 아이들이 사실 되게 속상해하는 경우도 많고요. 그렇기 때문에 뭔가 규칙이나 선을 명확하게 정하고 뭐 다섯 번 틀리면 틀린 것, 이렇게 해야지 아이가 좀 덜 감정적으로 받아들일 수 있고요. 또한 어머님께서 반응을 하실 때 빨리 넘어가고 싶다는 어떠한 제스처나 표현보다는 어, 나도 네가 정말 이거를 맞추기를 원해. 아, 너무 아쉽다 라는 마음이 좀 아이한테 전달이 되게끔 말을 해주셔야 해요. 시간이 길어진다고 해도 놓치시면 안 되는 부분이 틀린 단어에 대한 공부예요. 즉, 어, 이걸 틀렸다고 해서 끝난 게 아니고요. 틀린 단어들 모두 다 맞출 때까지 저희는 단어 시험을 계속 보는 거예요. 여기까지 얼추 하셨다면 큰 산은 하나 넘으신 거예요. 자, 그러면 다음 스텝으로 넘어가 볼까요? 스텝 투. 이제 책 읽기예요. 아이가 책을 읽을 때는 음원을 들으면서 읽어야 합니다. 책만 읽는 것도 아니고 음원만 듣는 것도 아니에요. 반드시 이 두 가지를 같이 해주셔야 하는데요.
문자적인 언어랑 소리 언어랑 같이 연결이 될 수 있게끔 아이가 책을 들으면서 읽을 수 있도록 도와주셔야 해요. 이때는 사실 어머니께서 크게 아이한테 지적을 한다던가 뭔가 도와줘야 할 부분은 없어요. 음원의 러닝 타임에 따라서 아이들이 몇 번을 읽는지는 좀 차등이 있는데요. 어, 저희 원에서는 보통 얇은 책, 즉 뭐 칠 분 넘어가지 않는 책 같은 경우에는 세 번을 읽히고 있고요. 그 이상이 넘어가는 책들 같은 경우에는 두 번, 챕터 북은 한 번 이렇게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책을 읽을 때 같이 해주면 정말 좋은 부분은 shadow reading, 즉 소리를 같이 따라서 읽는 거예요. 근데 이거는 아이들의 성향을 봐가면서 하실 것을 추천드려요. 어떤 아이들은 소리내서 읽고 말하는 것을 좋아하지만 또 어떤 아이들은 이게 굉장한 스트레스고 하기 싫은 일이 될 수도 있어요. 아이의 성향은 누구보다도 어머니께서 잘 아실 거라고 생각해요. 내 아이가 말하기를 좋아하는지, 나서기를 좋아하는 아이인지, 혹은 내성적인 아이인지 잘 파악하셔서 아이에게 맞게끔 진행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으로는 책에 대한 이해도 확인, 퀴즈로 진행을 하실 수도 있을 거고, 만약에 뭐 에이알이나 퀴즈 프로그램을 사용하지 않기로 마음을 먹으셨다면 어머니께서 미리 책에 대한 숙지를 하신 뒤에 작게 작게 세세한 디테일 다섯 개 정도 물어보면서 진행을 할 수 있는 부분이에요. 예를 들면 비스킷은 왜 놀지 않았지? 하는 식으로 이제 물어보시면 되는데, 이때 기준점이라는 게 있어요. 퀴즈를 보던 어머니께서 직접 퀴즈를 내시던, 저희 같은 경우에는 칠십 점을 기준점으로 하고 있어요. 무슨 얘기냐면 다섯 문제일 때는 네 문제나 그 이상을 맞춰야 하고요. 세 문제나 그 이하를 맞췄을 경우에는 재시험이라고 해서 책에 대한 이해가 조금 부족하다. 그렇기 때문에 책을 한번 다시 읽고 그 다음에 이해도 확인을 다시 재차 하는 방법을 사용하시면 돼요. 이해도가 떨어지는 데는 크게 뭐 세 가지 정도 이유가 있을 수 있는데요. 첫 번째는 집중이 되지 않아서, 집중을 잘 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해도가 떨어질 수 있고요. 두 번째로는 책이 너무 어려운 경우예요. 되게 단어를 같이 찾다 보면은 이런 걸 많이 줄일 수는 있겠지만 그래도 문화적인 차이라던가 아이가 잘 이해하기 힘든 부분들이 중간중간 섞여 있을 수는 있어요. 이럴 때는 어, 같이 앉아서 이해가 되지 않는 부분에 대한 설명을 해주신 뒤에 책을 다시 한번 아이가 읽을 수 있게 조치를 취해주시면 되고요. 마지막으로는 퀴즈 문제, 에이알을 사용하시는 경우인데요. 에이알을 사용하는 경우에는 문제 자체가 영어로 나오기 때문에 아직 단어나 어휘력이 부족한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문제를 이해를 못해서 틀리는 경우들이 있어요.
이럴 때는 어머니께서 문제 해석만 도와주시면 돼요. 자, 이제 마지막 스텝이에요. 아이와 함께 찾은 모르는 단어들을 외워야 할 단어, 외우지 않아도 될 단어로 분류를 하는 거예요. 아이들이 찾은 단어를 보시면 책 안에서 찾은 거기 때문에 뭐 현재 진행형, 아이엔지가 붙어있는 경우들도 있고, 이것을 이로, 즉 원형으로 고쳐야지 사전에서 찾기가 좀 더 편리한 단어들도 있을 거예요. 과거형, ed를 빼주신다던가 아니면 조금 불규칙적인 과거형을 갖는 단어들 같은 경우에는 현재형 단어를 옆에 같이 적어주셔야 해요. 이 또한도 사실 되게 어려운 작업 중에 하나예요. 왜냐면 어떤 게 고빈도로 많이 쓰이는 단어인지 어떤 게 또 덜 쓰이는지 어, 처음 시작을 하시는 분들은 구별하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그렇기 때문에 어, 의성어는 뭐 빼주시고 조금 동사 위주로 아이가 외울 수 있게끔 도와주시는 게 가장 간단한 방법이에요. 이렇게 제가 사용하고 있는 스텝을 소개해드려 봤는데요. 어떠셨을까요? 어, 생각했던 것보다 할만한데? 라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을 것 같고, 어, 생각했던 것보다 너무 어려운데? 라고 걱정을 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영상 초반에도 말씀을 드린 것처럼 사실 이거를 처음부터 백 퍼센트 완벽하게 따라하려고 하면 너무 어려우실 수 있어요. 대신에 조금씩 차분히 그리고 꾸준하게 하시면 분명히 좋은 결과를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이 엄마표 영어를 하다 보면 사실 가장 어려운 부분이 수업이랑 숙제하는 시간이 분리가 잘 안 된다는 거예요. 왜냐면, 어, 아이가 계속 눈에 보이기 때문에 이런 부-, 부분들이 조금 어려울 수 있는데, 제가 추천을 드리고 싶은 부분은 아빠가 역할 분담을 해서 숙제를 도맡아서 하고 엄마는 수업을 도맡아서 하는 방법을 추천을 드려요. 어머니께서 숙제도 봐주시고, 어, 수업도 하시고 하려면 사실 쉽지 않은 게 사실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조금 가능하시다면 역할 분담을 하실 것을 추천을 드리고 있고요. 아이에게 있어서 숙제는 선생님과의 약속, 즉 꼭 지켜야 하는 것이라는 공부를 시켜주는 것 또한도 굉장히 크고 중요한 공부라고 생각을 하는 사람입니다. 엄마표 영어를 하시다 보면 쉽지 않은 부분들을 많이 만나게 되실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꼭 기억하셔야 하는 게 아이만 엄마를 선생님으로 인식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엄마 또한도 본인 스스로 선생님으로 인식을 하고 아이에게 화를 참는 것 또한도 중요합니다. 엄마표를 하다 보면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하세요. 너 이거 했었잖아. 했던 거잖아. 라고 하면서 본인도 모르게 이렇게 화가 올라올 수 있는데요. 아이들이 가장 잘 캐치하는 게 이런 엄마의 감정이에요. 굳이 이렇게 워딩으로 화를 내지 않더라도 뭐 한숨이라던가 뭔가 정적이라던가 이런 걸 통해서 아이들이 눈치를 보기 시작할 수도 있어요. 이렇게 되면 사실 영어가 싫어지는 걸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분명히 어머니께서 인지를 하셔야 하는 거는 단어를 계속해서 까먹는 게 정상이고 계속해서 반복을 해야 하는 부분이고, 반복하는 게 문제인 게 아니라 모르는 사실을 숨기는 게 더 큰 문제예요. 그렇기 때문에 어머님 스스로도 어, 나는 선생님이야 라면서 화를 한번 누르실 수 있도록 마음의 준비를 하시는 게 중요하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저희 학생들이 집에 가서 이런 얘기를 한다고 하더라고요. 엄마, 우리 선생님은 화를 안 내. 그냥 웃으면서 끝까지 다 시켜. 근데 그게 더 무서워 라고 이야기를 한다고 들었어요. 어머니께서도 끝까지 그리고 친절하게 다 시키는 선생님이 되시기를 응원드리면서 오늘의 영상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